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의 럭셔리 대형 세단 G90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추가 옵션 없이도 풀 옵션급 차량이지만 여기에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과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추가되어서 풀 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정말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오늘의 G90 차량, 지금부터 외부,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G90 차량, 차량번호 236 보에 1985 제네시스 G90 3.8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항상 인기가 많은 3800cc 자연흡기 엔진 모델이고요. 연식은 20년 11월에 등록된 21년식 개선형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약 99,000km 주행한 차량으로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했고요. 제조사 보증 역시 5년 12만 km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대형 세단의 기본인 블랙 외장과 블랙 내장재로 중후하고 힘있는 분위기를 풍기면서 관리 또한 쉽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제네시스 G90 모든 옵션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추가 옵션으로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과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 외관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어댑티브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조향 각도, 도로 주행 상황 반영해서 알아서 비춰주니 야간 상황 시인성 확보할 수 있는 장점 보실 수 있고요. 웅장함이 느껴지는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 깨끗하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전면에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카메라 있어서 큰 차체를 움직이실 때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상태에 있어서도 라이트 쪽 손상이나 백화현상, 습기참 전혀 없고요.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닛 쪽 가까이 보시더라도 스톤 칩이 있거나 기스 손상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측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측면부 도어부터 후면부까지 문콕 까짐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깨끗한 외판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휠 보시는 것처럼 기스 없이 깨끗하게 복원 완료해 놨습니다. 이색이나 단차 찾을 수 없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 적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옵션 좋은 차량답게 ghost door, soft closing 잘 작동되어 있고요. 외판에 까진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휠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가로로 쭉 뻗은 리어 램프와 함께 웅장한 뒤태 가지고 있는데요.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함 유지되고 있는 모습으로 하단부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역시 외판 도장 상태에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내구성 좋은 3.8 람다 엔진에 AWD 사륜 기본 적용되어져 있어서 빗길이나 겨울철에도 좀 더 안전하게 운행 가능하시겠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 깨끗한 적재 공간 보고 계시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별도로 활용성 좋은 적재 공간을 따로 설치하셨습니다. 여기, 여기 적재 공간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 적재 공간이 있으니까 깔끔하게 정리된 적재 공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탈착도 가능하니까 붙였다 뗐다 하시면서 용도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지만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에 간이매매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콕이나 까짐, 단차 없고요. 깨끗한 외관 상태, 반짝반짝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휠 상태 역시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상품화 작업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해놨기 때문에 단차나 이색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앞바퀴 휠도 마찬가지죠. 상태 아주 좋습니다. 휠 4짝 모두 복원 완료해놔서 상태 좋은 휠 상태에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오늘의 차량 외관 컨디션 다 살펴드렸고요. 내부로 이동해서 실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상단부 나파 가죽으로 잘 쌓여져 있고 rear load point 보시는 것처럼 고급지게 위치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도어 trim clear 상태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장착되어 있어서 깨끗한 음질의 정수 느껴보실 수 있고요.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부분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으로 퀼팅 모양의 격자 확인하고 계시고요. 블랙 색상으로 관리가 쉽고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적은 잘 관리되어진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안락함의 대명사죠. 모던 에르고 시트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긴 시간 운전하시더라도 편안함 느끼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은은하게 붉은 빛을 내뿜는 ambient는 한층 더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고 있고요. 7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하니까 대표님들 취향에 맞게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곳곳에 이런 rear load point와 함께 가죽으로 덮여있는 대시보드가 차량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합니다. DVD 플레이어는 여기 숨겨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차량 120만원 상당의 유리막 코팅 시공한 차량으로 품질 보증서 동봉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HDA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버튼들 까짐이나 오염 없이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장치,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최대 7%까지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전방에 시인성 좋은 계기판 위치해 있는데요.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 아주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정확한 적산 주행거리 99,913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전면 유리창을 통해 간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 가보겠습니다. 12.3인치 와이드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풀터치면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 핸드폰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홈 프로젝션, 그리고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대표님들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360도 정말 선명한 surround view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중앙에 아날로그식이 위치해 있는데요. 레트로한 감성으로 한층 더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배가시켜주고, 여기 공기감지 센서로 실내 공기질 감지하고 실내 이산화탄소량 조절해서 졸음운전 예방해 줄 수 있고요. 터널 들어가면 자동으로 외부 유입가스 차단해주고 공기청정 기능까지 탑재된 스마트 공조 시스템 가지고 있고, 어드밴스 3존 에어컨 적용되어 있어서 시원함과 쾌적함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다이얼식이나 버튼식이 아닌 편리한 스틱형 전자변속기로 클래식한 감성과 그립감 가져보실 수 있고요. 불필요한 선전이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시스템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 조구 다이얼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고급 옵션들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차량 키는 카드키와 스마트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G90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G90 사양 중 최고 등급인 만큼 영상으로만 보시더라도 고급스러운 legroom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간 역시 여유롭게 보이고요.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전동식 사이드 커튼 장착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다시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사용감 전혀 없이 신차급 컨디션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레스티지 차량은 듀얼 모니터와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 옵션으로 전동 시트 조작해서 리무진처럼 누워서 엔터테인먼트 즐기시면서 원거리까지 편안하게 즐겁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Armrest 쪽 보시면 차량 뒷좌석 3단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프리미엄 기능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뒷좌석 춥다 덥다 이야기 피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이렇게 조절하시면서 나만의 온도를 찾을 수 있는 장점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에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고요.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함과 자외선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3.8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정말 컨디션 좋은 훌륭한 차량이었는데요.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은 차량이라서 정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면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는 점 강조하고 싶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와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까지 추가된 오늘의 G90 차량은 옵션 고민할 필요가 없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신차가 1억 1,500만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인 만큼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진심을 담아서 휠 복원, 광택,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신경 써서 진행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신차의 기분 느끼시면서 안심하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3.8 자연흡기 엔진으로 빠른 반응속도 즐기시면서 유지보수 비용까지 절약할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4,980만원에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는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